변해야 하는, 변하지 않아야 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랜만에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요즘 진짜 유튜브를 보지 않고서는 또 유튜브 없이는 어떻게 살아갈까 싶을 정도로 우리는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봅니다. 저도 뭐 그 중에 하나인데요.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참 좀 생각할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가지인데요. 간단히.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전혀 앞을 보지 못하던 어떤 백인 여성이 이제 과학과 의술이 발달하면서 그 시신경을 회복하는 치료를 받고 나서 이제 드디어 보게 된 것이죠. 이제 그 눈을 뜨자마자 막 울더라고요. 아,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상은 더 아름답다고 말이죠. 그리고 이제 둘째로 어, 어떤 그 아프리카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께서 이제 선교를 하시면서 이제 인터뷰를 잠깐 하시는데, 그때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분은 이제 특별히 나병 환자를 돌보시던 그런 선교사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은 약이 좋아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먹으면은 거의 뭐 다 나병 환자는 낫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 것은 그 로봇 경쟁 대회가 있죠, 세상에. 에, 여러분들도 혹시 보셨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떤 팀이 태어나면서부터 소아마비에 걸려가지고 평생을 걸어보지 못한 어떤 이십 대 후반인가 삼십 대 초반의 어떤 젊은 남자가 이 팀이 개발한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그 주위의 사람이나 뭐 목발이나 이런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스스로 그 웨어러블 로봇에 의지해가지고 일어나서 어떤 목적지까지 이 걸어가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보기를 들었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로 보기 든 맹인, 그리고 두 번째 문둥병, 세 번째 앉은뱅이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할 당시에 베푸신 대표적인 기적과 이사들이죠. 이천 년 전에는 도무지 치료할 수 없었던 불치병들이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기적이 대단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현대에 와서는 그것들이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니게 된 것이죠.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기적 없이도, 기도원에 가서 안수기도를 받지 않아도 현대 의술을 통해서 고칠 수 있는 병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을 이천 년 전에 사람들이 과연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여전히 현대 의술로도 못 고치는 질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여전히 어떤 신유의 어떤 기적을 통해서 역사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쓰여진 그 이천 년 전에 그 시대하고 지금 세상하고는 너무나도 많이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뭐 그런 옛날에 뭐 영화 제목 비슷한 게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진리는 언제나 맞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좀 따지고 보면은 기도해야 한다고 해서 다 낫는 것은 아니죠. 또 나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뭐 일반 세상이나 또 다른 종교에서 흔히 에, 일어날 수 있는 수준의 수치밖에 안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의 사도 요한은 이러한 것들을 이미 영적으로 간파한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신앙과 헷갈리지 말고 그러한 것들을 믿음의 대상으로도 삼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세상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코스모스라는 것인데, 이것을 사실 다른 말로 하면 땅이라고도 할 수 있고 흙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인데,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행위적으로 그것을 추구하지 말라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들이 결국 흙으로 먼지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깊이 인식을 하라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또 사도 요한이 덧붙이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라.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말씀이죠. 자, 하나님의 뜻은 영생을 얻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영생은 무엇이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알다라는 것은 기노코스, 즉 깊이 체험하다, 인식하다, 확신하다, 믿다라는 것인데 이 땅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세상이 있는데 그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이 갈 수 있는 것이다라고 확신하고 믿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세상의 것, 땅의 것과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분명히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자들을 우리는 종교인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뭐 구분할 생각도 없고 뭐 분별할 생각도 없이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것도 하나의 뭐 살아가는 한 방편이 되겠지요. 그리고 또 불행하게도 아직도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들 속에서 예화를 이렇게 보거나 또 결론을 보거나 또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여전히 땅의 것을 추구하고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공적인 예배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한다라는 의구심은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제가 어, 처음에 보기로 들었던 소경과 문둥병, 앉은뱅이의 예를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왜 사도 요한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을 부르짖었을까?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천 년 후에 세상이 또 어떻게 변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과감히 바뀌어야 하는지, 그리고 결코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질문을 던져보면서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를 소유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고 소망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